읽어주는 동화책 숲속의 세 난쟁이. 옛날 어머니를 여인 돌치너가 아버지와 함께 살았어요. 또한 아버지를 여인 아마로나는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죠. 돌치너의 아버지와 아마로나의 어머니가 결혼을 하자 돌치너와 아마로나는 자매가 되었어요. 그런데 얼마 후 아버지가 병으로 죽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어머니는 자기 애가 아닌 돌치너를 심하게 구박했죠. 돌치너라는 이름은 마음이 착한 아이라는 뜻이에요. 이름 그대로 돌치너는 착한 계집아이였어요. 돌치너, 이 종이옷을 입고 숲에 가서 바구니에 산딸기를 가득 따오너라. 어머니, 이 추운 겨울에 산딸기가 어디 있겠어요? 잔소리 말고 냉큼 다녀와. 자, 하루치 도시락으로 이 빵을 가져가거라. 종이옷을 입은 돌치너는 가엾게도 맨발로 손에 바구니와 빵을 가지고 눈이 내리는 추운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렇지만 겨울철에 산딸기가 있을 턱이 없었죠. 추위에 떨며 숲속을 비틀비틀 걷고 있으려니까 한 채의 작은 집이 눈에 띄었어요. 아, 저 집에서 몸을 녹일 수 있으면 좋겠다. 그 집 창문을 통해 내다보고 있는 것은 세 사람의 난쟁이였어요. 돌치너는 떨리는 목소리로 불렀죠. 난쟁이 아저씨들, 저를 좀 쉬게 해주셔요.
그래, 자 안으로 들어와서 난로에 천천히 몸을 좀 녹이도록 해.
새 난쟁이는 아주 친절했어요. 여기는 정말 따뜻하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새 난쟁이가 돌치너의 빵을 보고 말했죠. 그 빵을 조금 나눠주지 않겠니? 좋아요. 함께 먹어요. 돌치너는 빨갛게 타오르는 난로 앞에서 새 난쟁이와 함께 빵을 먹었어요. 아가씨, 아가씨는 왜 숲을 헤매고 있었지? 돌치너는 새 난쟁이에게 사실대로 말해주었죠. 새 난쟁이는 돌치너의 이야기를 잠자코 들었어요.
그러더니 세 난쟁이가 돌치너에게 말했죠. 미안하지만 문 앞에 쌓인 눈 좀 치워줄 수 있겠니? 네, 그럴게요. 돌치너는 비를 들고 눈을 쓸었죠. 그동안에 이들 세 난쟁이는 마음씨 착한 돌치너에게 마법을 걸고 있었어요. 난 돌치너에게 아름다움을. 나는 돌치너가 말할 때마다 입에서 금돈이 튀어나오도록. 나는 돌치너가 어느 나라 왕자님과 결혼하도록. 돌치너는 눈을 쓸다가 앗! 하고 놀랐어요. 거기에 산딸기가 잔뜩 열려있지 않겠어요? 돌치너는 기뻐하며 그 산딸기를 땄죠. 아저씨들 정말 고맙습니다. 고마운 새 난쟁이에게 공손히 인사를 한 돌치너는 뛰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돌치너가 숨을 헐떡이며 어머니에게 다녀왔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자 입에서 반짝이는 금돈이 튀어나왔죠. 어머니가 물었어요.
겨울 숲속에서 산딸기를 따오고 말할 때마다 입에서 금돈이 나오다니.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돌치너는 새 난쟁이 이야기를 했죠. 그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도 금돈은 계속 튀어나왔어요.
아마로나는 부러워서 숲으로 보내달라고 했어요.
어머니는 허락했죠. 아마로나는 심술궂은 아이라는 뜻이에요. 아마로나는 어머니가 만들어준 폭신한 털가죽 외투를 입고 맛있는 음식을 잔뜩 가지고 숲으로 갔죠. 그는 새 난쟁이 집을 금방 찾았어요. 아마로나는 서슴없이 들어가 가지고 온 음식을 혼자 먹기 시작했어요. 새 난쟁이가 말했죠. 아가씨, 그 음식을 조금 나누어주지 않겠니? 그러자 아마로나는 얼굴을 찌푸리고 대답했죠. 아, 혼자 먹기에는 모자라요. 새 난쟁이는 놀라 서로 얼굴을 마주 보았어요. 그럼 문 앞에 눈을 치워주지 않겠니? 나는 산딸기를 찾으러 왔지 당신을 도와주러 온 게 아니라고요. 그러고는 눈 속을 손으로 헤집기 시작했어요. 새 난쟁이는 또 아마로나에게 세 가지 마법을 걸었어요. 아마로나가 미워지도록, 아마로나가 말할 때마다 개구리가 튀어나오도록,
아마로나가 어딘가 먼 나라로 쫓겨가도록.
산딸기를 하나도 찾지 못한 아마로나는 투덜거리며 집으로 돌아왔죠. 다녀왔습니다. 아마로나가 말하자 입에서 개구리가 튀어나오지를 않겠어요?
아우, 이게 뭐야?
아마로나가 말할 때마다 입에서 자꾸 개구리가 튀어나왔어요. 개구리는 엄청나게 늘어서 개골개골 우는 것이었죠. 그날부터 아마로나는 말을 짧게 하지 않으면 안 되었어요. 만약 쓸데없는 말을 지껄이다가는 온 집안이 개구리 투성이가 되어버릴 테니까요. 그 반대로 돌치너는 날이 갈수록 예뻐지고 부자가 되어갔죠. 어머니는 돌치너가 미워서 몸살이 날 지경이었어요. 몹시 추운 어느 날 어머니는 커다란 망치와 많은 삼베를 꺼내놓고 돌치너에게 말했어요. 냇물에 가서 이 배를 깨끗이 빨아오너라. 냇물이 얼어붙어 있는걸요, 어머니. 그러니까 이 망치로 얼음을 깨고 하란 말이야. 어머니는 미워서 죽게 했다는 듯이 쏘아붙였죠.
저런 아이는 냇물에 빠져 얼어붙어 버렸으면 좋겠어.
돌치너는 시키는 대로 냇물에 가서 얼음을 깨기 시작했죠. 하지만 좀처럼 깨어지지 않았어요. 마침 그곳에 왕자님을 태운 마차가 지나가고 있었죠. 왕자님은 얼음을 깨고 있는 돌치너를 발견했어요. 아름다운 아가씨, 뭘 하나요? 슬픈 일 있나요? 손발이 얼어 움직여지지도 않는 돌치너는 왕자님의 부드러운 말에 자기도 모르게 눈물을 흘렸죠. 그리고 지금까지의 일을 모두 이야기했어요. 마음씨 고운 아가씨, 그럼 나와 함께 가요. 네, 그러겠어요. 돌치너는 세 난쟁이의 말대로 왕자님과 결혼을 했죠. 이윽고 돌치너는 귀여운 사내 아이를 낳았어요. 하지만 돌치너의 행복을 심술궂은 어머니가 잠자코 보고만 있을 턱이 없었죠. 어머니는 성으로 갈 생각을 했죠. 지금은 입을 떼려고도 하지 않는 마음이 비뚤어진 아마로나와 함께 성으로 갔어요. 마음씨 착한 돌치너는 두 여자를 반갑게 맞았어요.
그러나 마음씨 나쁜 두 여자는 왕자님이 없는 틈을 타서 돌치너를 침대에서 끌어내어 성 아래에 있는 큰 냇물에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돌치너의 침대에는 아마로나가 누워 있었죠. 왕자님이 와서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돌치노는 왜 일어나지 않죠? 아프대요. 조용히 누워있는 게 좋겠대요. 침대에는 보기 흉한 아마로나가 왕자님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계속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워 있었죠. 성 아래의 냇물은 성의 연못으로 이어져 있었어요. 한 신하가 이 연못에서 왕관을 쓴 지보리를 만났죠. 나는 돌치너예요. 나의 귀여운 아기는 어떻게 됐나요? 지보리가 묻자 신하는 놀라서 대답했어요. 왕자님 방에서 새근새근 잠자고 계시는데요. 아, 얼른 만나러 가야겠어요. 내 귀여운 아기. 왕관을 쓴 지보리는 금방 돌치노의 모습으로 되돌아왔어요. 그리고 성에 올라가 귀여운 아기에게 볼을 비볐죠. 깜짝 놀라는 신하에게 돌치노가 명령했어요. 왕자님을 오시라고 해주세요. 그리고 칼을 내 머리 위에서 3번 휘두르도록 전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대답을 들은 돌치노는 다시 지보리의 모습이 되었죠. 신하는 급히 왕자님을 부르러 뛰어갔어요. 왕자님은 곧 달려와서 신하의 말대로 지보리 머리 위에 칼을 3번 휘둘렀어요. 그러자 이게 웬일이에요? 지보리의 모습은 사라지고 돌치너의 모습이 나타나질 않겠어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돌치너? 돌치너는 왕자님께 저 나쁜 어머니와 아마로나 때문에 지보리가 되어 있었던 것이라고 모두 이야기를 했어요. 왕자님은 곧 어머니와 아마로나를 붙잡아 바다 저쪽 먼 곳으로 쫓아버렸어요. 숲속에 새 난쟁이가 한 말은 모두 정말이 되었답니다.